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laughs> 예. 자, 봄이네요. 어느새.
그러니까요. <laughs>
보자. 그것도 야, 삼월 십삼일이네 벌써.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원장님이 말씀하신 거 긍정적인 사고방식, 그다음에 <laughs> 운동하는 거, 스트레스 웬만하면 안 받고 빨리 자고 뭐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죠.
<laughs> 아, 예. 냄새 나는 건 좀 어떠세요?
어, 냄새가 나다가 안 나다 그러는데, 네, 그 원장님이 처방해 주신 그거 의약품 일반 그런 약은 아니잖아요, 그게.
나다 안 나다? 그렇죠. 뭐.
예, 근데 그거 먹으면 확실히 냄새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는데 그거 끊고 이제 운동하거나 그러면 나긴 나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확실히 약이라서 효과는 계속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저 뭐야, 천식성 기관지염이래나? 그 기침 뭐 그게 있었잖아요.
네, 그거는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그건 없었어요?
네.
그 정확히 하면 증상이 지난번에 보자. 기침 가래가 지속이 되고 잘 때 쌕쌕거린다는데 그건 좋아졌어요?
색색거리는 거는 좀 있은 것 같아요.
아직?
네. 이거, 아, 예.
그러니까 기침 가래는 없어졌고, 기침 가래는 없어졌고, 잘 때, 어, 쌕쌕거리는 거.
네.
쌕쌕거림은 똑같아요? 아니면 조금 덜한데 지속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기간이 이렇게 간헐적으로 이렇게 횟수가 많았다고 치면 그 한 열 번이었다고 하면 지금 한 그 두 번 정도?
음. 어, 그래요?
예.
잘 때 쌕쌕거리는 게 어떤 식으로 쌕쌕거리는 거죠?
숨 쉴 때도 보면은 아, 여기 아무튼 되게 듣기 싫어하는 소리 있어요. 막 기계가 가려가는 <laughs> 소리 뭐 이런 거.
근데 숨은 우리가 계속 쉬잖아.
근데 평상시는 안 그러는데 그래도 이제 가끔 기침하잖아요.
응. 예, 예.
기침하고 막 그럴 때 가끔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마 유전적인 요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잘 때란 표현이 진짜 잘 때냐? 아니면 저녁 무렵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녁 무렵 완전 잘 때는 아니에요.
그럼 잘 때 얘기는 아니네. 그냥 앉아 계시는 거네.
네. 깨어있을 때.
그러니까 누, 눕기 전이잖아요.
네, 눕기 전.
낮에는 별로 없어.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저녁 때구나. 집에 와서 밥도 먹고 이제 저녁 늦은 저녁 시간에 쌕쌕거리면 빈도가 빈도가 감소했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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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열 번에서 한 두 번 정도로.
네.
음, 그러면 기침 가래는 아예 그냥 괜찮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후각은 냄새 나는 거는 그냥 비슷하다 해야 되나? 아니면 전에는 아예 아예 냄새가 안 났었잖아요.
그때 제가 원장님하고 그 약 잡을 때는 디톡스를 하고 있었었잖아요.
예. 음, 지난번 때? 예, 예.
네.
아, 맞아. 디톡스 하고 있었지.
디톡스를 하고 있을 때니까 그때는 약을 안 먹어도 디톡스 상황이면은 아마 이제 몸에 정화되는 과정이니까 그래서 냄새가 확실하게 나는데, 그러니까 이게 운동 때문에 그런 건지 디톡스 때문에 그런 건지 약 때문에 그런 건지.
음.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는 뭐라고 해야 돼요?
네. 아, 운동 열심히 하고 있을 때 디톡스 하기 전일 때도 냄새가 났어요.
디톡스 운동을 열심히, 디톡스가 그 디톡, 그 닥터조 디톡스 얘기하시는 거죠?
아, 네네. 원장님 그 패키지로 하는 거.
음, 그게 한 달 정도 되나?
디톡스 하기 전,
약, 약 먹는 거던데?
아, 약은 아니고요. 쉐이커 타먹는 거하고, 네.
타 먹는 거 있고 뭐 그거 있잖아요.
네, 거기, 그다음에 건강식품, 아니, 한 달 일주일.
그게 한 달치인가? 일주일?
네, 일주일만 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럼 일, 그 하고 있을 일주일 때는 하는 일주일 동안은 어떻단 말이죠? 지금 그 얘기 하시려고 했잖아.
좀 냄, 냄, 냄새가 그건 정확하게, 네, 나, 정확하게 났고,
냄새가 잘 났다. 어. 그럼 일주일 딱 끝났어.
그래도 냄새가 나죠.
어, 어,
지금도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하게는 안 나고 지금 이제 디톡스도 안 하고 지금 이제 원장님이 주신 약, 약도 이제 거의 다 안 먹고 지금 이제 운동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니까요.
음, 음. 그 약은 벌써 끝났잖아요.
진짜 끝났죠.
어,
그때 이제 보름분? 한 달분 보름분 그랬었잖아요.
어. 이 주 드렸지, 이 주. 그 기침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일월 삼십일일이었거든요.
일월 삼십일일요?
예, 예.
네.
끝난 지 한 달, 한 달 됐네.
맨 처음에는 약을 잘 챙겨 먹었는데 좀 지나서 약을 잘 안 챙겨 먹었어요. <laughs> 제가 약 먹는 걸 지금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어쨌든 냄새가 잘 났는데 그 이후로는 또 났다 안 났다 한다 이 말이죠.
아, 네. 근데 오늘 아침에 인터뷰니까 혹시 하고 냄새 나나 하고 맡아봤는데 냄새가 났어요.
어. 어, 오늘 아침에는 괜찮았다.
네, 네, 오늘 아침에.
컨디션은 어떠세요?
아, 저요.
피로감.
피로감 일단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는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도 많이 자고.
자직후, 어, 오케이.
얘네들, 아, 네.
수면도 괜찮은 편이고. 몇 시에 주무세요?
어제는 <laughs> 늦게 잤는데.
평소, 평소 얘기를 해줘요.
평소시 한 열한 시 정도,
음, 그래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 일어났어요.
어, 원래는 몇 시에 일어나세요? 회사 출근할 때
원래 출근할 때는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일어났죠.
열한, 열 시 자서
아니요. 또 열한 시에 자죠. 열한 시에 이렇게 자서, 예.
열한 시 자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정도 하면 되나?
열, 열두 시에 이렇게 자가지고. 네.
왜 네 시 반은 뭐고 다섯 시 삼십 분 차이가 나요?
늦잠 잘 때는 다섯 시에 자고요. <laughs> 늦잠 안 자고 운동을 한 시간 정도 하려고 그러면 네 시 반에 일어나고.
아, 다섯 시. 이 자체가 잠이 좀 모자란, 제가 그때 얘기 드렸잖아요.
예, 예, 그쵸.
어, 이 잠이 문제다.
예.
이렇게 되다가는 어, 몸이 사단이 나든지 사람 관계가 <laughs> 사단이 날 거다.
네. 아, 네.
회사 아까
그만둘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만뒀어요, 그냥.
진짜?
아니, 그거들을 제가 이제 저희 배우자하고도 상의를 계속 했거든요. 항산화 지수 너무 높게 나오고 코티졸 지수 높게 나오고 막 이런 상황이 있었었잖아요. 제 검사 결과가.
예, 예. 음, 음,
저는 원래 긍정적인 사람이 스트레스가 많지 않은데, 아, 그래서 이제 원장님이 말씀하신 거 다섯 가지 중에 아, 다, 다 해당되는데 한 가지만 해당 안 되는 게 그 잠만 그렇거든요.
음, 음. 어, 음.
그거 외에는 다 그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지키고 있어서 그랬는데 이제 아무튼 유월 말까지만 일하게 되는 기회가 생겨서 그냥 그만두고 지금은 좀 쉬고 있어요.
아, 이월 말, 그럼 이월 말 그만뒀네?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예.
이월 말에 그러셨다.
그러니까 저번
근데 뭐, 뭐 이런 뭐 개인 사정이긴 한데 전에 말씀해 주시기로는 엔지니어 쪽 그 플랜트라 그랬나요? 뭐 하시다 보니까 그 회사가 한정적이다.
네, 네, 네. 네. 아, 그쵸.
어, 그래서 그쪽밖에 없, 그쪽으로 딴 데도 또, 음.
아니, 거기만 있는 건 아니죠. 그럼요. 회사가 한 개밖에 없을까 봐.
아, 그래, 안 돼.
<laughs> 설마.
주로 그런 산업군이 그쪽에 다 있나 해서 그렇게 설명하시길래.
네. 아니죠. 가산에 많죠. 제 경력이 삼십 년 정도 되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고민하고 있어요, 요즘에 진로에 대해서.
음, 그래요. 제가 어제 제가 좀 늦잠 잤는데 오늘 제가 원래 수영 클래스에 있는데 저녁에 수영쌤이 휴가 간다고 어제로 보강하기는 이제 아, 나 피곤한데 <laughs> 오늘 촬영도 있고 그래가지고 쉬다가 학회 가지고 추천 도서가 있길래 뭐 이미 오래된 책인데 그 임사체험에 대한 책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환자분한테 추천을 하는데 제가 꼼꼼히 다 못 읽었어. 그래서 이제 보면서 이제 잤는데 거기 보면 그 사람이 호지킨스 림프, 림프종이라고 어, 암 말기 환자였어요.
아,
여자분이 어, 인도 분인데 홍콩에 사시는 분이더라고. 말기 암 환자였는데 이분이 이제 전신에 다 퍼져가지고 이제 응급실로 해가지고 이제 실려갔는데 한 서른 시간인가 뭐 한 하루 조금 넘게 저 세상 요단강 가, 건너갔다 온 거야.
어,
갔다 와가지고 이 사람이 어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또 다시 깨서 암이 없어진 거예요.
에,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바로 없어진 건 아니고, 그리고 자기가 아 이게 어떤 그런 기운을 느끼고 지금까지 자기가 가지고 이게 왜 그럴까 하는 것 같은 그런 어떤 두려움, 좋은 메시지, 긍정적인 메시지가 암이 걸리는 게 뭔가 잘못해서 걸린 게 아니다.
네. 음,
어, 이것도 하나의 내 삶의 일부고, 그리고 나는 우주와 연결돼 있고 나도 우주의 한 부분이고 내가 곧 우주고 내가 행복하는 길이 그 기운을 따라서 사는 게 그게 어, 자기의 어떤 면역력도 회복되고 자연스럽게 좋아지지 않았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은 follow your heart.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마음을 따라서 그걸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생활을 하라는 거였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보면 아까 어떻게 할지 진료를 생각하신다길래 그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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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게 그 시크릿 그 책 보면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다 비슷한 얘기들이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어, 비슷한 얘기들이 있어요. 그분이 유튜브에 남기신 메시지가 있던데 자기를 포기하는 의사에 자기 몸을 맡기지 마라.
음,
어, 아, 이거 말기라고 생각, 이 사람 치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의료진에 당신의 몸을 맡기지 마라.
아,
이런 얘기를, 그 메시지가 핵심 <laughs> 메시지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가끔 비-, 진료실에서 보면 자기 상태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인 분들이 꽤 많으시고, 특히 암 환자분들 어, 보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지금 많이 힘들다 할지라도 지금 상황에, 어, 할 수 있는 것들, 거기서 가운데서 의미를 찾고 하는 게, 어, 그래도 좀 더 좀 편하게 몸을 만들고 건강, 몸을 좀 더 보살펴 줄 수 있을 것이다.
네. 음, 네,
그리고 그 메시지는 꽤 다가오더라고요. 우리는 이 영혼이란 게 몸이라고 하는 어떤, 뭐 누구는 그걸 또 아바타라고 얘기하죠.
네,
어떤 스님은 우리가 이 영혼과 육신이라는 아바타를 지금, 지금 현생에서 타고 있는 건데, 육신이 이 아바타 연결이 끊어지더, 끊어지더라도 아바타 걔만 뭐 하는 거지 나는 있잖아요.
네.
나는 불멸이다 이거예요. 그 메시지가 다 그 아까 임사 체험했던 그분도 그 얘기를 하고, 우리는 불멸인데 죽음을 왜 두려워하느냐. 하지만 지금 아바타 상태도 상태가 좋아야지 접속을 했을 때 얘가 잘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체도 무시할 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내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는 시크릿도 그렇고 다 그렇잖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저희는 이 아바타 상태가 어떤지를 의사는 보는 거고, 하지만 그걸 넘어서는 아바타를 조종하는 주인공은 결국 본인이니까 그게 제가 여러 가지 이사를 고민하고 하는 제가 거기 조언을 드렸던 것도 아바타가 피곤해진다.
네. 네.
<laughs> 아바타가 피곤해지면 어, 그게 영혼에도 히-, 영향을 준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점검 차원에서 이제 얘기를 드리면 근황을 얘기했고, 담즙의 재료가 된 빌리루빈이 좀 처음 오셨을 때부터 높았고 교정이 됐다가 다시 높아진 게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점검을 한번 사실 해보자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얘기를 오늘 사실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점검하러 사, 뭐 그런 시간 때문에 안 오셨어.
네. 아니, 저번 주 금요일에 퇴사하고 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상황이었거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 코티졸이 아마 하늘에 뚫고 올라갈 것 같아서 또 이 검사에 또 이제 코티졸이 이제 제가 높다고 되게 부신 때문에 막 높다고 저한테 항상 말씀하시니까 아, 예, 그래서 좀 이 상황이 좀 이렇게 좀 지나고 나서 어차피 안 받을 건 아니고 받을 거니까 근데 그 시기를 제가 좀 조절한 것뿐이에요.
그래 또 스트레스 받을까봐. 음. 음. 산화 스트레스, 요, 이 항산화 능력, 요게 좀 문제가 되죠.
<laughs> 이래가지고.
나머지들은 이제 그, 그래서 알러지 반응도 조금 있고, 지난 검사에서는 알러지 반응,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 염증은 뭐 크게 그러진 않았고, 그 다음에 비타민 D가 조금 부족한 정도, 뭐 심각하게 부족은 아니, 아니고. 하나, 그래서 제가 추가로 요즘 하도 그 챗지피티 뭐 얘기 많이 하니까 지피티한테도 물어봤어요.
네.
야, 너, 너는 항산화에 대해서 얘기하면 나름 이과잖아, 이과.
네. 네.
<laughs> 이과니까 얘기를 하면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돼, 원인 자체도 있겠죠.
<laughs> 네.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된 거, 염증성, 염증은 주로 장환경에서 많이 온다 그랬잖아요. 장환경. 그 다음에 어떤 그런 emotional stress도 있을 거고, 흡연이나 뭐 이런 건 없을 거니까.
네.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가 뭐 기능이 저하되는 어떤 그런 영향 원인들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폴리페, 항산화 영양소들이 결핍이 된다든지. 근데 요거 잘하고 있잖아요, 근데.
네. 하려고 노력을 항상 해요.
음.
<laughs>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간 기능, 간 문제가 뭔가 있어.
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담즙 만드는 빌리루빈 수치가 조금 높다고.
네. 그럼 술 마셔서 그런가?
술 별로 안 드시잖아.
많이 안 먹는데 근데 이제 십이월 달 막 그때 돼서 술 마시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웬만하면 안 마시려고 하죠.
어. 그래서 그런 거랑 그다음에 이제 어, 콜티졸이 지금 바- 좀 막 떨어지고 있네. 지금 제일 바닥이죠. 지금 측정하신 것 중에.
그러니까 더, 더 떨어졌을 거예요. 저번 주에 왔었으면 아마.
어, 뭐 스트레스 받아서 올랐을 수도 있죠. 뭐 어쨌든 그런 문제. 그 지금은 염려된 건 간, 지금 간 얘기 나왔죠.
네.
콜티졸이 나왔죠. 그 다음에 우리 숙제가 있잖아. 지금 척추 자율신경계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해 보면 항산화 영양 보충하고 뭐 이거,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했지만 우리 몸은 다양한 스트레스를 어 이걸 해결하면서 살고 있는 거잖아.
네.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축이 있다 그랬죠.
Biochemical stress, 먹고 약 먹는 거, 밥 먹는 거 다 우리 분해하고 우리 몸 에너지 만들면 그게 필요하니까.
네. 네.
그 다음에는 어, biomechanical stress, 그러니까 생역학적 스트레스, 그 척추신경에서 온다 그랬습니다. Biomechanical stress는 전기적 자극으로 가고 결국 신경계 활동을 얘기하는 거고, 신경은 호르몬과 통합돼서 작동하고 결국 신경과 호르몬이 우리 몸을 조, 조정하는 거죠.
음.
아바타가 접속되면 그 육체를 조정하려면 그 두 개를 connecting하는 거, 링크 시켜주는 게 신경과 호르몬이에요.
네. 음.
영혼이 내 아바타 몸을 움직이려면 어, 그 척추에, 척추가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쵸. 네.
세 번째가 말 그대로 에너지 스트레스, 수면, 정신적 스트레스예요.
음.
요 세 가지예요, 사실은. 그 세 가지의 합들이 처음에 자잘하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이 아니라 오, 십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거죠.
음.
증폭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스트레스 총량을 줄여나가는 게 우리 몸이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건데, 그게 안 되면은 아까 산화 스트레스 총량도 늘어나고 감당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돼요.
네.
이게 물고 물리는 관계가 된다.
음.
그래서 하나 더 보면 엑스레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처음 왔을 때 이거 와이 이게 안 좋죠, 그죠? 프로딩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가 확 나오는 방향으로 가지만 그래도 순환은 되는 건데 이제는 팔이 안 보이는 정도니까 얘도 심각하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엑스레이를 추적해 보면 이 목이 많이 틀어져 있어요. 문과, 이과 다 토탈 해가지고 고개 숙여서 뭐 작업하는 이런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문제가 생겨요.
네.
이게 많이 틀어져 있잖아요.
아, 네.
골반도 좀 틀어져 있고, 골반 중심하고 목에 있는 중심하고 또 달라, 또 달라, 그죠?
네.
이만큼 갭이 있거든요. 저 갭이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면 어떤 공정이나 어떤 시, 시설이 있는데 세탁기가 도는데 세탁기 우리 보면 설치하면 어떻게 해? 이거 딱 맞추죠. 영 점 맞추잖아요.
네, 맞아요.
평형을 조정을.
네.
그거 안 맞은 상태에서 세탁기 자꾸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금방 회전축이니까 고장이 나잖아요.
망가지.
지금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네.
영 점이 잘못됐다. 옆에서 보면 완전 일자고 여기 이미 또 짜부러졌다 이게. 그래서 이 짜부러짐 이 주변 환경이 문제가 생기는 건데, 다시 얘기 드립니다. 이게 우리 그 척추 동맥이 지금 이 희한하게 보면 얘는 요 터널 서로 이게 연결돼가지고 터널처럼 돼 있잖아요. 이게, 이게 척추 동맥이에요.
네.
얘가 연수, 숨골 있는 쪽으로 가요. 그럼 숨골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몸에 아바타가 기본적인 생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고차원적인 어떤 차치하고라도 소뇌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뭐 뇌하수체에 있는 시상하부로 가고, 그런 쪽으로, 그 다음 뇌신경 쪽으로 가고, 그런 중요한 부위 딱 생존에 필요한 기본적인 조-, 하는데 얘가 혈액 공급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얘가 틀어지거나 짜부러지면 이 주변이 어떻게 했어요?
영향을 받겠죠.
음, 그쵸.
어, 되게 영향을 받아요. 그런 우리 몸을 조정하는 자율신경계가 딱 놓이는 데가 시상하부로 이 신경의 말단들이 딱 박히는데 거기에 혈액 공급을 하는 애라니까요.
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우리 경동맥에서 올라가서 이제 하나는 밖으로 가는 거는 얼굴 쪽으로 가고 다른 거는 대뇌 쪽으로 가는 이제 혈관인데, 요거 자체가 일자라는 것도 우리 목에 이 근육들이 타이트해져요.
음. 네. 음.
그래서 걔한테도 그 경동맥도 타이트해져. 그러니까 걔도 별로 좋지 않아. 그러니까 공급도 안 좋은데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배출에도 문제가 생겨요.
무슨 배출이요?
들어갔으면 나오는 게 있어야 되잖아.
네.
동맥, 정맥.
아, 네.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배출이 잘 안 되니까, 어, 배출이 잘 안 되면은 뭐, 뭐야, 붓는, 막, 아이고, 자고 일어났더니 뭐 붓는다는 사람도 있고, 얼굴이 붓는다는 사람도 있고, 또는 이 배출은 뭐가 연관이냐면 뇌신경의 건강과, 그러니까 대뇌의 건강과 엄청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네. 음.
우리가 대뇌가 전체 몸, 이게 대뇌 몸 무게는 한 천오백 그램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천오백, 뭐 천사백, 천오백, 천육백, 천팔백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몸무게는 얼마야? 육십, 칠십이잖아요.
네.
육십, 칠십인데 에너지는 뭐 거의 이십 퍼센트를 쓰거든요. 그러면 에너지 많이 쓰면 뭐가 나와? 산소 썼으니까 활성산소가 나오잖아요.
네, 찌꺼기.
어, 활성산소나 찌꺼기가 나오죠.
네, 네.
그러니까 그 배출이 뇌 척수액을 통해서 배출이 되고 그게 경정맥에서 쇄골하 정맥으로 배출이 되는데 타이트해지니까 이게 배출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 잠잘 때 일어나거든요, 이게. 그래서 수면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은 이런 뇌, 뇌의 노폐물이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퇴행성 뇌질환이 잘 온다.
아,
뭐? 치매, 파킨슨.
그래요?
종국적인 목적은 이제 밸런스라는 걸 아실 텐데 제가 얘기하는 이런 신경계 이런 데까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분들은 크게 많이는 없거든요.
네. 아, 그쵸. 저도 처음 들었어요.
예, 많이는 처음 들었어요.
<laughs> 원장님한테 처음, 그럼요, 원장님 처음 들었죠.
예. 그래서 우리 닥터조도 그런데 되게 흥미를 이렇게 동의를 하시고 저하고 얘기가 맞고 코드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노력하고 있는 missing 중에, 그러니까 우리 기능의학 좋아하시고 막 이런 분들이 하나가 빠진 게 이 자율신경계에 대한 이해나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왜냐하면 자율신경계 검색해 보면 사실은 대부분 네이버 광고에 한의원밖에 안 떠요.
아, 그래요?
예, 다 한의원이야. 한의원이고 자율신경계 치료하신다고 하는 게 성상신경 차단이라서 그거 주사하시는 병원도 유명한 병원이 있어요.
음.
근데 자율신경계는 서른한 쌍으로 해서 척추 앞에 쫙 깔려 있거든요.
네.
그 포인트 하나 치료한다고 자율신경계가 좋아지지 않아요. 그리고 자율신경계가 신경을 찌를 수도 없는 거고 뭐 어떻게 이게 조작하기가 되게 힘든데, 그럼 남은 접근 방법은 자율신경계가 얹혀있는 그 척추, 척추 구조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 제일 타당하다고 봐요.
그죠. 음.
그렇게 치료를 하고 난 환자들이 변화가 보이니까.
아, 네.
예, 그래서 여자님도 지금 메인 문제가, 주 문제가 후각 이상으로 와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후각 이상 지금 저는 제일 일 번이 사실은 저거라고 봐요.
아, 네.
근데 저 문제를 계속 하는데 저하고 약간 핀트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죠. 제가 척추하고 신경계 얘기를 계속 드리고 요 환경이 좋아지려면 결국 후각세포가 이 코 점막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이 신호를 받아가지고 결국은 뇌에 가서 내가 느끼는 거잖아요. 얘가 느끼는 게 아니라 화학물질이 와서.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화학물질이 안 오는 건 아니야. 그럼 낫다 안 낫다는 건 요 커넥션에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 전기줄에.
예. 그리고 예, 예, 예.
전기줄이 신, 신경이잖아요. 후각신경은 뇌신경이고, 그리고 그 신경이 자리에서 혈류 공급하는 게 목에 달려있다는데 지금 목이 어때요? 목이 안 좋다 얘기했잖아요. 목이 이래 돼 있잖아. 그러니까 저게 일 번이라는 거죠, 제 말은. 전에부터 얘기를 했는데 저게 일 번이고, 그리고 신경계가 좋아지려면 또 이 번은 뭐냐면 장미생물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두 가지. 그리고 하나 더 하면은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잘 버틸 수 있도록 부신이 건강해야 되는데 부신 문제가 있고, 또 하나 더 하면 네 가지. 간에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
칸이 왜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간 문제가 이제 톡신이 아니란 게 확인이 되면, 지금 중금속까지는 특별한 건 없었잖아요.
네,
중금속까지는. 근데 이제 이 장기의 기능도 결국 누가 조절해? 자율신경계가 조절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중추신경계 말고 척추 밖으로 뻗어나가면 움직이는 체성신경계가 있고 감각을 느끼고, 그 다음에 자율신경계는 얘는 장기를 조정하는 거예요.
네, 네, 네,
피부, 혈관, 각 장기들. 근데 그 장기들 조정하는 간, 간도 지 혼자서 벌떡벌떡 뛰는 게 아니라니까 신경계 컨트롤을 받아요. 심장도 열받으면 올라갔다가 막 더우면 땀이 나고 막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자율신경에 관여한다고요.
네, 네, 네. 아, 네,
그런데 일단은 척추가 삐뚤어진 걸 보니까 아, 이게 장기의 기능도 문제가 있을 거라고 저는 의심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거냐면, 일단은 지금 디톡스 하셨다고 하니까 전에 얘기하셨잖아요. 디톡스 하고 나서 제가 어떻게 했나 볼게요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 디톡스 상황 보고 저 빌리루빈 수치 아까 간 저거나 기본적인 거 좀 체크하시고, 저는 이제 치료실에서 제가 해드려야 될 거, 그러니까 우리 병원에서 해야 될 거, 그거는 척추의 세 가지 네 가지 방법을 쓰는데 신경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네, 네,
이 신경 말고 아주 여기 정보 받는 이 receptor 수용체들이 그 여기들을 자극합니다.
네. 아, 예. 아, 그거 프롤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 프롤로나 아니면은 그때도 한번 하셨지 않나?
예. 아, 한 번 하고 몸이 너무 이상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하는 거죠.
네. 음,
이상했으면 그 레벨을 바꾸든지 뭐 양을 바꾸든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체외충격파 찌르지 않고, 그러니까 표가 안 나죠.
네, 네. 아, 네.
밖에서 이제 여기 때리는데 그 주사만큼 딱딱 타겟해서 이까지 가진 않지만 근처까지 가요.
네.
근처까지 가서 염증도 줄여주고 힐링을 촉진시켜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다든지, 그냥 프롤로가 아니고 그냥 체충격파 아니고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 부위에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밸런스 프롤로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다른 선생님들은 뭐 생체역학 프롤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거 하시는 분이 많이 없어요.
음,
아까 한의원에서 대침 주고 뭐 이런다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걸 염두에 둔 도수 치료를 같이 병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치료를 할 필요가 있다. 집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그 스트레칭하고 폼 롤러 쓰고 하는 거 말씀드렸죠. 저희 자료도 드렸고 그때.
그거 오늘 타고 왔어요, 폼롤러. 아, 그럼요.
하고 있어요?
내가 척추 얼마나 신경 쓰는데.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황은 알겠으니까 신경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지금 되게 저는 사실 지금 본인의 이제 본질적인 문제는 자율신경계 문제다.
신경이요?
척추 문제다. 자, 그럼 이렇게
피검사를 그러니까 그거를 보- 검사를 보- 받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또 이제 폼롤러 할 생각을 하고 예, 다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다시 얘기할까? 그러면 본인 지금 운동하고 열심히 하고 계신다 그랬나요? 척추?
그럼요.
그러면 저기 한 달 운동하셨으니까 저것만 찍어봐요. 팔 나오나?
다 같이.
언제? 그날.
예, 한꺼번에.
오케이.
예.
가시죠.
<laughs> 이렇게 저거만 하면 좀 애매하잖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그죠? 그때 엑스레이도 찍고 저것도 찍고 피검사도 같이 하고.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약 필요할, 어떻게, 약은 어떻게 할까요?
아니, 약은 안 먹으려고.
오케이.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원장님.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예.